안녕하세요 친구들. 이월 삼일 목요일 매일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말씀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십 장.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아멘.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이 비유라는 것은 어떤 것을 설명할 때 그냥 설명하면 어려울 수 있으니까 어떤 다른 것을 빗대어서 어, 마치 이런 것처럼 이것도 이런 겁니다 라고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칠 절 말씀에 보니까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왜 양의 문이라고 말씀하실까요? 우리가 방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문을 열고 지나가야 되죠. 그 문을 통하지 않고서는 그 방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문을, 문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가는 건 무엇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도둑이죠. 어, 도둑이, 우리 친구들은 도둑이 되어서는 안 되겠죠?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우리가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 문을 통하지 않고서는 천국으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을 문이라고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예수님은 자기를 목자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양을 치시는 목자 되시고 우리는 그 목자를 따라다니는 양과 같아요. 우리가 예배 시간에 시편 이십삼 편 말씀 함께 나눴던 것 기억하는 친구 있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라고 하는 이 다윗의 고백, 바로 다윗의 시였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 되셔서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는 것에 대한 감사가 느껴집니까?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우리의 목자 되셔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양처럼 돌봐주시는 거예요. 천국을 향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기르는 양들을 위해서 이 죽음까지도 아끼지 않으실 만큼 우리를 사랑으로 기르시는 참 목자 되시는 분이시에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양이 목자의 음성을 따라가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가야 한다라는 거죠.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의 목자 되시는 예수님을 생각하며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건 어떨까요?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또 만날게요. 안녕.